받침 시옷을 만나요. 아에 받침 시옷이 생기면 앗, 앗.
우리 같이 받침 시옷 낱말을 읽어볼까? 오옷 옷, 멋진 옷. 여엇 엿, 달콤한 엿. 부웃 붓, 쓱쓱 붓. 비잇 빛, 머리 빗는 빗. 르읒 릇, 그릇 할 때 릇. 보옷 봇, 로봇 할 때 봇. 도옷 돛, 돗자리 돛. 비잇 빛, 빗자루 빗. 기잇 깃, 깃발 할 때 깃. 치잇 칫, 칫솔 할 때 칫. 오옷 옷, 옷걸이 옷. 저엇 젓, 젓가락 젓. 모옷 못, 연못 할 때 못. 바앗 밭, 밧줄 할 때 밭. 서엇 섰, 버섯 할 때 섰. 리잇 릿, 초콜릿 릿. 우리 한 번 더 읽어보자. 오옷 옷, 멋진 옷. 여엇 엿, 달콤한 엿. 부웃 붓, 쓱쓱 붓. 비잇 빛, 머리 빗는 빗. 르읒 릇, 그릇 할 때 릇. 보옷 봇, 로봇 할 때 봇. 도옷 돛, 돗자리 돛. 비잇 빛, 빗자루 빗. 기잇 깃, 깃발 할 때 깃. 치잇 칫, 칫솔 할 때 칫. 오옷 옷, 옷걸이 옷. 저엇 젓, 젓가락 젓. 모옷 못, 연못 할 때 못. 바앗 밭, 밧줄 할 때 밭. 서엇 섰, 버섯 할 때 섰. 리잇 릿, 초콜릿 릿.
잘했어. 다음에 또 만나.